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일단은 오늘 지금 장중, 어, 종목 분석 이제 진행하고요. 어, 지금 두 가지를 말씀드릴까 해요. 일단 원익홀, 원익홀딩스. 네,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반도체, 어, 반도체 관련이거든요. 네, 반도체 관련주고, 지금 일봉상 봤을 때 제 방법도 얘기했죠. 앞전에 제가 공, 어, 차트 분석하는 방법이나 기준 잡는 거, 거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렸지만, 이 지금 매집봉 흐름, 어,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. 네, 그리고 지금 현재 사백사십팔 일선 이 위에 지금 안착해 있고요. 올려놨고, 앞전에 흐름도 이제 개미 아닌 흐름도 나왔고요. 뭐 반도체는 저는 뭐 괜찮다라고 봐요. 네, 괜찮다라고 보고, 지금 현재 오늘 시가가 제일 중요합니다. 네, 시가가 제일 중요하고요. 이 종목이 지금 라인이 오늘 시가로 손절 잡게 되시면은 매수 타점은 한 사천팔백, 한 이십 원 아래에 잡으셔야 될 거예요. 사천팔백이십 원 아래. 네, 그래갖고 앞전에 지금 매집봉 뜬 것까지 이거는 그냥 기본으로 갈 것 같고, 음, 일단 저항이 오천삼백십 원에 있기는 한데 이게 칠백일선이거든요. 어, 그 위에 올라갈 수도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한 이십 퍼센트까지는 한번 시세 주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보이거든요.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아, 티로보틱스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, 아, 이거 오늘 올라가면 안 되는데. 일단은 티로보틱스는 제가 이제 말씀드리겠지만은 오늘 시가 이거 저희 브이아이피 분들은 다 먹고 나왔거든요. 네, 지금 십삼 퍼센트 그 정도는 다 먹고 나왔을 거예요. 또 이것도 십이 퍼센트 네, 이 정도 나올 것 같고, 어, 오늘 금일 어떻게 지금 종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, 어, 일단 오늘 금일 시가가 제일 중요합니다. 금일 시가가 제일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매수 라인은 지금 다 봤을 때 구천칠백오십 원 아래에서 잡으셔야 돼요. 네, 구천칠백, 구천칠백육십 원 아래로 잡으셔야 되겠네요. 아, 이게 있나? 근데? 구천칠백육십 원이? 어, 일단은 구천팔백 원 아래로 잡으세요. 구천팔백 원 아래로. 네, 이렇게 해갖고 지금 오늘 뭐 전에도 매집봉 떴지만 오늘도 매집봉이다 그러면 더 thank you예요. 이거 모아가면 무조건 가죠. 기본 제가 보는 거는 한 만 이천, 어, 한 삼백오십 원? 삼백오십 원에서 만 이천구백 원까지도 보이거든요. 근데 이거 잘 한번 대응해 보시고, 이거 신규주라 제가 또 신규주를 너무 좋아해갖고 뭐 앞전에 뭐 흐름들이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뭐 개미 아닌 흔적도 너무 많고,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뭐 빠지는 것도 없거든요. 오히려 지금 더 추가적으로 더 들어오고 있다. 네, 이렇게 보이고, 보이긴 합니다. 네, 두 가지 종목, 이거 엘시디 장비 관련주예요. 같이 두 가지 종목 같이 보시고 한번 대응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주변에 많은 사람들한테 많이 널리 알려주세요. 네, 지금 일단은 제가 이제 새로 시작하는 이 구독자가 지금 사십 명밖에 안 되는데, 어, 저는 이제 백 명 조금 넘어갖고 그거는 제가 안 하려고 지금 그 빼놨거든요. 네, 구독자 딱, 어, 백 명 찍으면은 제가, 어, 단타 수행 같이 되는 그 검색기를 드리면서, 어, 드릴게요. 네, 드리면서 설명 좀 해드리고 그러겠습니다. 네, 오늘, 어, 마지막까지 성투하시고요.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.